안녕하세요. 강남구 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김시윤입니다. 손은 일상생활 기술, 작업 관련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광범위한 영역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신체 부위입니다. 악력에 저하가 온다면 여러 활동에 제한이 생기게 되는데요. 악력의 저하는 인지기능의 저하를 가속화시킨다고 합니다. 오늘도 악력 유지와 인지기능 향상을 위해 소근육 자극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리스 만들기입니다. 재료를 보겠습니다. 테이프, 원형 리스, 솜구슬, 실, 본드, 가위, 종이 꽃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종이 꽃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칼집이 있는 종이 꽃판에 꽃, 나뭇잎을 분리시킵니다. 꽃, 나비, 새, 나뭇잎, 분리된 종이를 종류별로 나눠 놓습니다. 꽃을 다 펼친 뒤 꽃에 눌린 선이 있는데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접어주시면 꽃이 입체적으로 변합니다. 그 다음 꽃을 겹쳐야 하는데요. 큰 꽃을 아래, 작은 꽃을 위로 위치하여 붙입니다. 작은 꽃을 아래로 놓으면 큰 꽃에 가려서 안 보이겠죠? 다음, 원형 리스를 준비해주세요. 리스에 본드를 이용해서 나뭇잎을 붙여주세요. 나뭇잎을 다 붙이셨다면 겹쳐진 꽃을 붙여주세요. 꽃까지 다 붙이셨다면 잠깐 옆에 놓아두시고 나머지 조각들과 실을 가지고 옵니다. 노란색 새 도안 종이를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새가 됩니다. 칼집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새의 날개를 껴주세요. 반대편 날개도 껴주세요.
다음, 실을 한 뼘 길이로 잘라줍니다. 노랑새, 파랑새, 나비까지 달아야 하므로 줄을 세 개 준비해 주세요. 실을 새 부리 있는 곳 안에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파랑새도 해주세요. 나비 종이 조각을 색이 있는 곳이 맞닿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 개의 나비 조각이 한 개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실을 나비 조각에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앞전에 보여드린 것과 같이 본드로 모든 면을 붙여 네 개의 나비 조각을 합쳐 한 개가 되도록 합니다. 아까 날개를 끼웠던 새가 모양을 갖추도록 테이프로 고정시켜줍니다. 옆에 놔뒀던 리스를 가져옵니다. 솜구슬을 꽃의 수술처럼 가운데에 본드로 붙여주세요. 솜구슬을 다 붙이셨다면 뒤집어주세요. 만들어 놨던 새들과 나비를 빨간 점에 위치하여 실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완성입니다. 똑똑똑! 다 만든 리스를 방문에 걸어두세요. 종이꽃 리스와 함께 찍은 얼굴 사진을 강남구 치매안심센터 메일로 보내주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